이거 뭐 변한 거 없어요?
아니, 그때 에펠탑 똑같은데요?
한번 여기 보세요, 여기.
어? 그 뭐예요?
어디요?
보시면 아실 거예요.
어?
뭔고 했더니 아하, 엘리베이터.
그때는 없었죠.
에.
제가 파리를 가보니까요, 그 에펠탑에 그 엘리베이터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이게 똑같이 표현을 해봐야겠다. 그래서 만든 거죠.
이야.
만든 작품도 다시 본다. 실물을 완벽히 재현할 때까지 계속되는 작업.
똑같이. 움직여요, 저렇게.
그리고 또 다른 회심의 역작.
이게 이름이 도라라라는 거거든요.
대포.
팔백 밀리미터 도라.
이 차 대전 때 만들어진 팔백 밀리미터 구경의 열차포 도라.
오, 이거
그 작품 세계에 한계는 없다.
대단한 대포였는데 이거 표현.
아.
요거 한 일 년 걸렸죠.
아, 그 사이에 또 역작을 만들어 놓으셨네요.
예. 이게 철로 만든 거예요. 이게 황동.
실제 크기 삼십이분의 일 사이즈에도 막강한 위력이 느껴지는 듯한데 황동으로 만든 도라 대포는 유일무이하다고.
기차가 두 대가 있네요?
예, 기차 두 대가 이걸 끌고 가야 돼요. 그래서 이 레일도 두 줄로 돼 있어요, 지금.
어.
두 대의 열차가 끌고 가는 거대 대포.
아, 끌고 가요?
그만큼 크, 크고 무게도
아,
실제
많이 나가는 얘기.
아.
도라 대포는 레일과 포를 만드는 데만 무려 천오백여 명의 인원이 동원됐을 만큼 어마어마했다고.
이야.
역사 속 대포까지 소환 완료.
오, 이거 뭐
너무 신기한데요?
진짜 멋지게 만드네.
이게 다가 아니다. 하이라이트가 남아있다는데.
제가 지금 이 작업하고 있는 게 이겁니다.
<gasps> 이것도 뭐 우주선이네요.
이게 콜럼버스 우주왕복선 발사대.
어? 이게 뭐예요? <gasps> 야,
우주왕복선.
아저씨가 자신 있게 내놓는 또 하나의 역작.
진짜 바쁘게 사셨네요.
골격만으로도 범상치 않은 모습인데
이야.
이게 지금 사 개월째 만들, 사 개월째 만든 게 요 상태예요, 지금.
우와.
미국 나사의 실제 발사대 모습을 보여주는데
지금 여기 만들었고요. 여기 이제 타워. 지금 여기 만드는 과정이에요, 여기.
방송 나간 이후에 와,
아저씨의 도전은 계속 진행 중이다.
더 발전을 많이 하셨네요.
이건 계단이네요?
예, 예. 이런 스텝에 발판에 구멍까지 다 뚫려 있잖아요.
이야.
이야.
가까이 볼수록 그 진가가 살아있는 작품.
오, 뭐
어, 막 더 천천히 자세히 보고 싶어요.
마치 우주선 발사대를 그대로 축소 복사한 듯한데.
오래 걸리겠다.
이거 엄청 디테일하네요.